여기 공간에다가 P점 그려보겠습니다. 그 직육면체로 여기서 이렇게 아, 이십사 저긴가요? 여기가 P, 그 다음에 얘가 X고 Y고 Z인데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이 Q입니다. 그 다음 Y축에 내린 수선의 발이 R입니다. 제트엑스 평면의 대칭인 점을 S라고 하자니까 요 정도 되겠죠. 여기는 S입니다. 피큐알에스에 대해서 부피 물어봤잖아. 그 중에 점 세 개가 한 평면에 있으면서 계산하기, 뭐 물론 뭘 잡든 평면 위에 있겠죠. 뭐가 제일 좋을까 하면 얘를 밑면으로 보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그러니까 얘를 밑면으로 봐주면 이 평면에 대해서 얘가 높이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거잖아. 맞잖아. 얘가 떠 있는 평면이랑 얘랑 평행한 거니까. 그래서 얘를 높이로 보고 얘를 밑변으로 보자. P가 A랑 육이랑 B다 해서 육이 Y 좌표입니다. 그럼 여기서까지가 육, 여기가 육이 되고 X 좌표 여기가 A가 되고 그러니까 높이가 A인 거죠. 그 다음에 B는 Y 값이니까 얘가 B가 되고 얘도 B가 되고, 그 다음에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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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Y가 육, Z가 B인데 잘못 적었죠. 역시 감기는 무서운 겁니다. A, 높이가 B, 여기도 A? 왜? 맞는데? 아, 육이네요. 여기 A가 아니라 육입니다. 여기가 육, 육. 응, 맞네요. 그러면 부피가 십칠입니다를 표현해 보면 뿌리니까 삼분의 일, 높이는 A, 삼각형 표현해 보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십이 곱하기 B, 이에이비, 그 다음 점 S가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 십인 구위의 점이다. 여기서부터 S까지 거리가 반지름이 십이라 그러는데, 맞죠? 중심이 원점. 그럼 P랑 가, 거리 같잖아. 그러니까 얘 써도 상관없죠. 그래서 반지름 제곱하면 반지름 십의 제곱은 A제곱, 정리하면 A제곱 B의 제곱은 육십사, 그 다음에 이에이비는 십칠. 그러면 곱셈 공식 A 더하기 B 제곱하면